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14위. 성남시 중원구 성남동에 위치한 금호어울림 2006년식 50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6,300만 원에서 21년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2012년식 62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,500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9억 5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한 중앙동 힐스테이트 2차 2014년식 751세대 전용면적 120.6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,400만 원에서 21년 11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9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성남자이 2007년식 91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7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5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에 위치한 삼정그린뷰 2003년식 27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,800만 원에서 21년 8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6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더 155 2015년식 1380세대 전용면적 85.4제곱입니다. 2017년 7억 8천만 원에서 21년 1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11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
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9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두산 1993년식 570세대 전용면적 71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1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현대 1995년식 1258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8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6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가천대역 두산위브 2018년식 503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00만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주공사 1993년식 643세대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성원초원 1995년식 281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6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한 중앙동 1스테이트 1차 2012년식 356세대 전용면적 120.9제곱입니다.
2017년 4억 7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9억 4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한솔마을 5단지 주공 1994년식 1156세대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,500만 원에서 21년 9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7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에 위치한 선경 2차 1994년식 2510세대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900만 원에서 21년 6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7월 4억 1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